이십이 번 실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P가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은 아닌 것은, 자, P면 Q이다는 참이어야 돼, 거짓이어야 돼? 거짓. 다음 Q이면 P이다가 참이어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럼 문제를 풀면서 P면 Q이다가 참이 되는 거는 걸르시면 돼요. 자, 일 번부터 P는 X가 Y보다 크다. Q는 X제곱이 Y제곱보다 크다. 그럼 X가 Y보다 크면 X제곱이 Y제곱보다 큰가? 그거는 아니지. 왜냐면 양수라는 말이 없으니까. 그죠? 그래서 예를 들면 X가 삼인데 Y가 마이너스 사면 그러면 제곱하면 구랑 십육을 비교하게 되니까 Y제곱 쪽이 더 큽니다. 그래서 일단 아니고요. 자, 그러면 Q이면 P이다는 X제곱이 Y제곱보다 크면 X가 무조건 Y보다 큰가? 같은 원리로 그렇다고 볼 수 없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명제와 역이 모두 거짓인 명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X는 Y이면 X의 십 승 빼기 Y의 십 승은 영이다. 자, P랑 Q를 정리할 건데요. X랑 Y랑 같으면 X의 십 승이랑 Y의 십 승은 같을 수밖에 없죠. 그죠? 자, 근데 일단은 이 번은 답은 아니야. 그치? Q이면 P이다도 한번 살펴, 살펴보면 Q이면 P이다는 거짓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요거를 인수분해 해보면 X 처음에 X 오 승 빼기 Y의 오 승, 그 다음에 X의 오 승 플러스 Y의 오 승 뭐 이렇게 되는데, 이걸 인수분해 하다 보면 X 빼기 Y랑 X 플러스 Y랑 뭐 이렇게 나와요. 오케이? 그래서 얘는 일단은 P면 Q이다에서 걸러주시고, 혹시나 정확한 답을 원한다면 X는 Y가 될 수도 있고 X는 마이너스 Y가 될 수도 있어요. 대입하면 그렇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더 자세한 거는 이거는 수원에서 배울 거고 일단은 이런 식으로 풀어주세요. 오케이? 다음 삼 번 X 점 P, P가 X가 Y보다 작다. Q는 절대값 X 빼기 Y가 X 빼기 Y보다 크다. 자, 이 말은 쉽게 말해주면 절대값이 그냥보다 더 크다는 건 X 빼기 Y가 음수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X가 Y보다 작다. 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야, 그럼 P면 Q이다랑 Q이면 P이다는 둘 다 참인 거 아니야? 그치? 요거는 정답이 아니에요. 필요 충분 조건이에요. 자, 그 다음 사 번. P, X, Y가 영이면 Q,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영이다. 그리고 Q이면 P이다도 비교해 볼 건데 P를 굳이 다른 말로 바꿔보자면 더 쉬운 말로 X가 영이거나 Y는 영이다. 이때는 또는이 들어가는데 요거는 제곱 더하기 제곱이 영이려면 둘 다 영이어야겠죠? X도 영, Y도 영. 요거 and가 됩니다. 자, 그럼 P이면 Q이다는 거짓이고 Q이면 P이다는 참이 되겠죠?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 오 번은 X 플러스 Y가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혹은 Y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일단 P면 Q이다부터 검증을 해보면 이거 계산 결과고 각각의 조건 나왔죠. 자, 그러면 힘드니까 대우를 써보자 이거지. 대우, not Q, X가 일보다 작고 Y도 일보다 작으면 X 플러스 Y는 이보다 작다. 이거 맞는 말이죠? 더하면 이보다 작아지겠죠? 그래서 일단은 이쪽이 참이기 때문에 오 번은 걸러주세요. 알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사 번이다.